부터는 비구름이 지나겠습니다. 호남과 경남, 제주를 시작으로 밤에는 남부지방, 늦은 밤에는 서울 등 중부지방으로도 비가 확대되겠습니다. 예상 강우량은 제주에 10에서 30, 남부지방에 5에서 많게는 20mm, 서울 등 중부지방에 5mm 안팎입니다. 내일은 차고 건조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고요. 곳에 따라 벼락이 치고 돌풍이 부는 등 국지적으로 강한 비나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
아침도 서울 영하 5도, 춘천 영하 12도 안팎으로 시작했고요. 찬바람 때문에 꽤 춥게 느껴지겠습니다. 그래도 낮에는 예년의 겨울 날씨를 회복하면서 바깥 활동하기 수월한데요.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. 서울 4도, 대구 8도, 부산 10도까지 오르겠고요. 광주는 영하 1도로 출발해 어제보다 2도 높은 9도가 예상됩니다.
깨끗합니다. 단 환절기 큰 일교차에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는데요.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10도, 남부지방은 대부분 10도를 웃돌면서 기온차가 15도 안팎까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맑은 날씨 속 수도권과 충청, 영남 지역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건조해지고 있습니다. 야외 활동하신다면 불씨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오늘까지 강원 동해안과 영남 해안에서는 높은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.